지난 타석 때
쳤습니다. 수비수가 수비수가 이 루 공수 교대됩니다. 이제 어느덧 겨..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지난 타석 때
쳤습니다. 수비 유격 일 루 일 루 아웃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.
이번 타석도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수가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
오늘 괜찮은데
쳤습니다. 수비수 역 수비수 슈퍼 수비수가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쳤습니다. 좌익수 좌익수 쪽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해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
배,
쳤습니다. 일 루 아웃됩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
배트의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담장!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
타격감
타자 주저하지 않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지난
쳤습니다. 수비수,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아웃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지난 타석 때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 절묘한 이.